요한복음 육 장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교독해서 한 절씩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오 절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로 우리 삶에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한 주도 평안하셨습니까? 한 주도 승리하셨습니까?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이 밤에 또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너무나 잘 알고 여러 번 들어왔던 본문을 오늘 새롭게 바라보시면서 이 말씀 가운데 있는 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이 저녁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근데 이 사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저 많은 사람을 먹이시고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신 것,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신 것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사실은 이 사건 가운데 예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무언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깨닫기를 원하시는 메시지가 이 기적 가운데 담겨 있는데요. 사실은 수많은 사람들이 먹고 많은 사람들이 배불린 것, 배불려진 것, 그것으로만 끝나지 않는 중요함보다 근본적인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만 보면 잘 파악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문맥 속에서, 이 요한복음의 흐름 속에서 확인해 보면 분명한 메시지가 드러납니다. 이, 어, 요한복음 육 장의 오병이어 사건 그 앞에 있는 요한복음 오 장에 있는 사건과 뒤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확인해 보면 지금 예수님께서 어떤 의도로 이 기적을 나타내 보이셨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먼저 오 장 말씀을 보십시오. 요한복음 오 장을 보시면 자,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눈으로 따라와 주십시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건 공적인 무대에 등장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중앙 무대로 나아가신 거예요. 갈릴리로 좀 내려가 계실 때에는 조금은 촌동네니까요. 그죠? 조금 이방인들도 섞여 사는 그런 동네가 갈릴리였기 때문에 여기는 좀 숨어 지내시는 상황이었다면 예루살렘에 등장하셨다 하는 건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도시였고요. 수도였고요. 또 종교 지도자들이 그곳에 모여 있었기 때문에 그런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예수님은 무언가 의도를 가지고 가셨겠죠. 자, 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보십시오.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던 겁니다. 물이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병이 나을 거라고 그렇게 전승이 내려왔거든요. 그런 전설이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천사들이 내려와서 이 양문 곁에 있는 우물을 흔들 때, 그 우물을 떠갈 때 제일 먼저 들어감으로써 병고침을 받고 어, 내 질병이 나을 것이라는 기대를 갖고서 그 우물 곁에 모여 있던 것입니다. 지금 눈먼 사람, 그죠? 다리 저는 사람, 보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혈기 마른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은 병자들이 그곳에 모여 있는데 오 절 말씀에 보시면 그 중에 어떤 사람이 또 있습니까? 오 절에 보십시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거기 있었죠. 삼십팔 년 동안 병을 앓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삼십팔 년 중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이 양문 곁에 우물에서 머물렀는지는 모르겠어요. 삼십팔 년 꼬박 있었는지 참 길었겠죠? 아니면 약간의 시간이었는지 몇 년 전에 왔는지 십 년이 되었는지 이십 년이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오랜 시간 우물을 기다리면서 우물을 바라보면서 내 병이 낫기를 기다렸던 한 병자가 이곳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 병자에게 예수님 다가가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팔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자, 이렇게 말씀하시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니 어떤 능력이 나타납니까? 일어나 걷게 되죠. 삼십팔 년 동안 병을 앓던 사람이 깨끗이 치료가 되어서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걷는 역사가 일어났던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다음에 이어집니다. 이 사람이 병을 나은 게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이 사람이 병 고침을 받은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다음에 이어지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서기관들과 예수님의 논쟁의 문제입니다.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의 충돌을, 심각한 충돌을 가지시는데요. 이 충돌 때문에 예수님이 아주 심각한 위기에 처하게 되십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너 안식일인데 왜 병을 고쳤어? 너 안식일에 일을 하면 안 되는데 왜 병자를 일으켰어? 지금 한 인생을 일으키고 건져내고 살려내고 다시 삶의 희망을 주는 것, 그거는 상관없고 왜 율법을 어겼어? 왜 율법에서 하지 말라는 안식일을 범했어? 이렇게 정죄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율법의 모든 의미가 무엇입니까? 율법의 모든 핵심이 무엇이라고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까? 두 가지로 정리해 주셨죠? 율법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두 번째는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 지금 예수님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율법의 정신으로 이 삼십팔 년 동안 고통받던 한 인생을 일으키셨는데, 고치셨는데 그 정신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문구만 생각하면서 그 조항만 생각하면서 왜 하지 말라는 건 했어? 라면서 정죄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인 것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따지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실까요? 십칠 절 말씀 주십시오. 십칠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오 장 십칠 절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자, 이 대답이 아주 신랄한 종교 지도자들의 공격의 이유였습니다. 예수님 왜 이렇게 대답하셨을까요? 그냥 조금 좋게 좋게 좀 달래고 그들을 좀 상대해 주시고 어, 조금은 그냥 편안하게 이 상황을 조금 지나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예수님의 지금 십칠 절의 이 대답은 아주 놀라운 대답입니다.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니 그러니 아들인 나도 안식일에 일한다. 하나님도 안식일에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 말씀이 어떤 의미라고요? 안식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다. 이렇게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 대답 때문에 결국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데요. 종교 지도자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신성을 모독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했다고. 우리가 네 엄마를 아는데, 네가 살던 집을 아는데, 네 동네를 아는데, 네 고향을 아는데, 네 형제들을 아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자칭 하나님이라고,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신성을 모독했다라고 죄목을 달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러시죠. 그런데 지금 그런 예수님이 자기를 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엄마가 누군지를 아는데, 어렸을 적의 모습이 어떤지를 아는데, 그런 예수가 지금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니 얼마나 기가 찼을까요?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었겠습니까? 그 종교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이건 말도 안 되는 지금 대답을 하고 있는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정말 분통을 터뜨리고 화가 나는 것이죠. 자, 결국에는 이 죄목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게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예수님은 왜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과 충돌을 벌이시는 것일까요? 왜 이런 상황을 피하지 않으시는 것입니까? 왜 예수님은 이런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드시고 이 안식일에 찾아가지 않으시고 다른 날, 다른 요일에 <laughs> 그죠? 삼십팔 년 병자 고치셔도 되잖아요. 굳이 왜 안식일에 가셔서 이 병자를 일으키셨던 것입니까? 다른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고서도 사람들에게 얘기하지만, 사람들에게 알리지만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경고하시고 조심스럽게 이렇게 사역을 펼치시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어떤 대목에서는 예수님이 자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자신이 메시아이시고 그리스도이신 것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감추실 때가 있었어요. 자, 근데 지금 요한복음은 육 장인데 오 장밖에 안 됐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종교 지도자들과 충돌을 벌이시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공개적으로 드러내시는 것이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제는 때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예수님께서 드러내셔야 될 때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육 장 말씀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의도적으로 올라가셨던 거죠. 중앙 무대로 이제 들어가시는 거예요. 지금 요한복음이 오 장, 육 장밖에 안 되었지만 사실은 요한복음은요, 모든 스토리의 관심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주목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조금 핵심이 예수님의 탄생 족보부터 예수님의 탄생 스토리, 그리고 어린 시절의 이야기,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연대별로 시간별로 조금은 삽입해 놓았다면, 그러면서 시간의 흐름을 따라갔다면, 요한복음은요, 거의 모든 메시지가 이 유월절을 지나시고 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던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신 그 일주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지금 사역은 지금 요한복음에서 그 삼 년 반의 공생애를 다 마무리하시고 이제 십자가를 눈앞에 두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던 거죠. 그러니까 요한복음 오 장도 육 장도 이제 사역을 어느 정도 하시고 난 다음에 거의 정리가 될 때쯤이었다는 겁니다. 이제는 때가 된 거죠. 이제는 드러내셔야 하는 겁니다. 무엇을요? 자신이 메시아이신, 자신이 그리스도이시고.
온 세상을 위한 대속물로 이 땅에 오셨음을 예수님은 이제 나타내셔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요한복음 오 장의 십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이어지는 뒤에 본문들을 보시면 예수님 말씀의 내용이 이겁니다. 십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이어지는 모든 말씀의 핵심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야, 이런 말씀인 거죠. 자, 그 중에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 장 삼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성경에서 영생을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이 성경이 누구에 대해서 증언한다고요?
예수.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성경이 지금 나에 대한 이야기라고, 나에 대한 예언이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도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종교 지도자들 입장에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엄청난 이야기를, 파격적인 이야기를 예수님은 지금 사람들 앞에 공개적으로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사건들이 있은 이후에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 이를 박박 갈고요. 어떻게 저걸 잡아 죽이지? 어떻게 저거를 없애버리지? 어떻게 저렇게 신성을 모독하는 좀 나쁜 놈을, 사기꾼을 제거해버리지? 이런 마음들을 갖고 있는 상황 가운데, 이런 상황 가운데 요한복음 육 장이 열리고요. 요한복음 육 장에 오병이어 사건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병이어의 사건도, 이 기적도 어떤 기적입니까? 그저 많은 사람을 배불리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고 힘들었는데 지쳤는데 광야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느라 말씀을 듣느라 너무나 피곤했는데 말씀을 듣던 그들에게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먹이시면서 포만감을 주셨다. 만족감을 주셨다. 이 정도가 아닌 거죠. 요한복음 육 장도 이 오병이어 기적도 당신이 누구신가, 자신이 누구이신가를 드러내는 그런 이적으로 예수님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사건을 읽으면서 이렇게 생각하죠. 에이, 그게 말이 되겠어? 그게 가당키나 한 일이야? 어떻게 그 작은 도시락으로 오천 명을 먹일 수 있어? 어떻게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일이 가능하겠어? 그건 과학이 아니야. 그건 상식이 아니야. 그럴 수는 없어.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마 이런 걸 거야. 아마도 다들 배고파하고 있었을 때, 그죠? 날이 저물어가면서 뉘엿뉘엿 해가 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는 동안에 전혀 그 배를 채우지 못했던 군중들이 힘들어하고 있을 때, 서로 눈치만 보면서 아무도 나서지 않고 있었을 때, 그때 한 소년이 자신이 갖고 있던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겠지. 그러자 그 모습을 지켜본 수많은 어른들이 부끄러워하면서 내가 숨겨놓았던 도시락을 꺼내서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먹었을 거야.
그래서 미처 도시락을 준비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서로 나누어 먹고 그렇게 다들 배불리 먹고 열두 바구니가 남았을 거야. 왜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까? 왜 이렇게 이 본문을 해석하려고 애쓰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육체를 입으시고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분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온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은 바다 위를 걸으시고요. 그분은 풍랑 있는 파도를 점잖게 하시고요. 그분은 병든 자를 고치시고요. 그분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생명의 주인이신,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신데 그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 이렇게 타협하는 거죠. 이렇게 내 이성으로 내 생각으로 그분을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은 단순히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이적이 아니었던 것이죠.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은 이 사건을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이 사건을 표적이라고, 표적이라고 말하고 있죠. 표적. 그저 기적이 아니라 표적이다. 영어 성경에 보시면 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세요, 사인이죠. 저쪽으로 가세요, 사인이죠. 그죠? 이게 옳은 겁니다. 사인, 알려주는 사인이라고 이 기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조금 건너뛰어서 삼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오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자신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죠. 지금 무리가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무엇을 먹었는데요? 보리떡을 먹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영혼의 배고픔을, 영혼의 모든 갈증을 해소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한 생명의 떡으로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고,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인생의 진정한 만족과 진정한 해결과 진정한 행복이 당신께 있다는 것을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작은 도시락 하나는 잠시의 허기를 달래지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은 우리 영혼의 목마름을, 우리 영혼의 배고픔을 해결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다고 지금 예수님이 선포하시면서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끊임없이 예수님은 말씀하시면서 자신이 누구신지, 가르치시면서 자신이 누구신지, 기적을 통해서 당신이 누구신지를 드러내고 계시는 거죠. 오 장에서도 육 장에서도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드러내시며 무리에게 가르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병이어 이 사건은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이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는 사건은요, 사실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 두 가지를 제외하면요, 네 개 복음서에 똑같이 기록되어 있는 건 두 가지 사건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사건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는 기사, 그 한 가지고요. 또 한 가지가 오늘 본문에 있는 오병이어 사건이죠. 이 두 가지만 유독 사복음서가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다른 세 개의 복음서와 달리 오늘 요한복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데 오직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특별한 것 한 가지가 무엇일까요? 자, 육 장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얼마나 되겠삽나이까?
이 요한복음의 특이한 점이 무엇입니까? 어떤 내용이 기록되고 있습니까? 다른 복음서에 없는 어떤 특별한 것이 있습니까? 한 아이가 등장하는 것이죠. 한 아이. 예수님께 이 오병이어를 드린 그 주인공이 바로 이 한 소년이었음을 요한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 복음서에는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마가복음 육 장에, 누가복음 구 장에 똑같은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지만 이 세계 복음서에는 한 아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 요한복음에서만 기록되고 있는 것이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한 소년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표적은, 예수님의 오병이어 능력의 나타내심은 한 소년, 이름도 모를 한 소년이 예수님께 드린 그 믿음으로 시작된 표적이었던 것이죠. 왜 그런가 하면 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는요, 당시에 아주 적은 음식이었습니다. 이 물고기 두 마리가요, 엊그저께 먹은 고등어처럼 큰 물고기가 아닙니다. 지난 주일에 드신 갈치처럼 이렇게 커다란 <laughs> 생선이 아닙니다. 멸치 같은 작은 생선이죠. 여러분 밴댕이 아십니까? 밴댕이? 저는 통영에서 살면서 밴댕이를 좀 봤었는데요. 잡아다가 말려서 이렇게 쓰려고 이렇게 작업하는 곳에 가본 적이 있었는데요. 손가락 두 개 정도 되는 게 밴댕이잖아요. 밴댕이는 회를 떠먹을까요? 구워 먹을까요? 조림을 해 먹을까요? 네? 밴댕이는 어떻게 먹죠? 아니요. 아니요. 국물을 냅니다.
너무나 작은 생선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요리가 안 되는 거죠. 먹을 게 안 나오는 거예요. 밴댕이는 국물용으로, 육수용으로 쓰더라고요. 몰라요. 집사님 드신 건 큰 밴댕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작은 생선이 오늘 예수님께 드린 한 소년의 도시락이었던 것이죠. 보리떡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뭐 시루떡, 큰 떡이 아니고요. 그런 큰 떡이 다섯 덩이가 아니고요. 꿀떡 같은 작은 떡, 그런 다섯 개였던 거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멸치 같은 두 마리의 생선. 보리는요, 당시에 아주 값싼 음식 재료였습니다. 아주 흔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주 뭐 제대로 된 뭐 식사가 아닌 거죠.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조그마한 음식을 지금 한 소년이 들고 왔던 겁니다. 아마 어머니가 싸줬겠죠. 이거 들고 가서 예수님 말씀 잘 듣고 와. 이거 들고 가서 예수님 말씀 듣다가 배고프면 이거 먹고 그리고 돌아와. 그러면서 싸주셨던 적은 음식. 그 적은 음식을 예수님께 꺼내놓고 있던 것이죠. 자신의 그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자, 근데 이런 적은 음식으로 예수님께서 어떤 이적을 베푸십니까? 자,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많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잘 아시는 내용이죠? 남자 성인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여인들까지 아이들까지 다 합치면 적어도 이만 명은 넘었을 것이라고 생각하죠. 예수님은 이들을 다 먹이십니다. 그 작은 도시락으로, 한 소년의 도시락으로 이 사람들을 다 먹이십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었다라고 요한은 기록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배가 넉넉히 불러서 더 이상 먹고 싶은 마음이 없을 때까지, 그러니까 열두 바구니가 남았겠죠. 그리고 남겨진 것들을 거두어 보니 열두 바구니나 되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한 소년의 작은 도시락이었는데 그 작은 도시락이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허기진 배를 채우고 그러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는, 남은 것만 봐도 처음에 시작했던 것과는 전혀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표적으로 예수님께 쓰임받고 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적이 갖고 있는 진짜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표적이 담겨있는 예수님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냥 놀라운 기적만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드러내시는 사건이죠. 당신이 누구신가를 말씀하시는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물고기를 만드신 하나님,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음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중요하고 이렇게 엄청난 사건 가운데 누가 쓰임받고 있습니까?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지 않지만 요한복음은 누가 이 기적 가운데 쓰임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한 아이가 있어. 그렇죠? 여기 한 아이가 있어. 이름도 없습니다. 나이가 몇 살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동네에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한 아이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예수님의 놀라운 이적을, 표적을 나타내는 그 가운데 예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고 있던 것이죠. 자기가 가진 작고 얼마 안 되는 도시락을 내어드린 이 아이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표적을 나타내시고 당신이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드러내 보여주셨던 것이죠. 사실 이 도시락을 들고 왔던 안드레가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이게 얼마나 되겠삽나이까? 예수님, 이게 얼마나 될까요? 안드레가 그렇게 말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소년은 어떻게 생각했을까? 예수님께 이걸 드리면서, 예수님께 이걸 꺼내놓으면서 이 소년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 작은 게 어떤 소용이 있을까? 이 조그만한 걸로 예수님께 어떤 뭐 쓸모가 있을까? 이런 생각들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놀라운 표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놀라운 메시지를 드러내시는 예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것이라고 다 몰랐겠죠. 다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안드레도 이해하지 못했고요. 제자들도 깨닫지 못했고요. 이 소년도 다 알지 못한 채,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내어드렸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이 이 작은 믿음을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이만 명을 먹이시는 도구로, 당신이 누구신지를 드러내는 도구로 우리 주님 사용하셨던 것이죠. 할렐루야! 이 소년의 믿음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작은 믿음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시면, 그렇죠? 주님 손에 붙들릴 때, 주님께서 사용하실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고, 우리가 볼 때는 별것 아니고요. 내가 볼 때는 이게 무슨 쓸모가 있을까 생각되어지는 것일지라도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드릴 때 주님이 나타나시고 주님이 역사를 이루시는 그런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일이 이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새생명 축제죠. 어떠십니까? 태신자들의 반응이 어떠십니까? 한 두 달여 가까이 함께 품고 기도했던 우리 태신자들 어떠십니까? 내일이 지나서 모레면 이제 새생명 축제일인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성령의 또 역사를 기대하며 기도해왔죠. 마지막까지 낙심치 않고 포기치 말고 기도하는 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거죠. 자, 내일도 우리는 한 번 더 전화를 걸어보는 겁니다. 내일은 우리가 또 한 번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죠. 이거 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어?
마음이 돌아서지 않는데, 전혀 생각이 없는데 전화 한번 한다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 진짜 그 다음날 오겠어? 안 올 수도 있죠. 반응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통의 전화가 시간이 지나서 올해가 아닐지라도 내년에라도 그 후년에라도 그 이후에라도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열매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나타날 줄을 믿고 우리의 작은 믿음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그렇죠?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이번 주일을 맞이하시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기를 축복합니다.